다음 18차네. 18차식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라는 얘긴데 얘들아, 이 문제에서 두 가지가 눈에 보이면 너무 좋겠다라는 건데, 우선 첫 번째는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이라는 이 2차식은 누구의 인수야? 누구의 인수냐면, 그렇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의 인수야.
네.
이렇게 된다라는 거. 사실은 이게 보여야, x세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게 보여야 문제를 풀 거거든. 자, 왜냐면 다시 얘네들을 볼게. 전부 x의 세제곱, x의 6제곱, x의 9제곱, x의 12제곱, x의 15제곱, x의 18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 괜찮을까?
네.
자, x 요 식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할 거야. X의 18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x의 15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x의 12제곱 마이너스 1 x의 19제곱 마이너스 1 x의 6제곱 마이너스 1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해버리면 마이너스 1이 없는 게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 거네, 그치?
네.
그러면 여기다 플러스 5 해줄 거야. 그러면 위에 식하고 같아질 거고요.
네.
X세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갖는 거네.
네.
자, 얘도 만약에 합차를 한다면, 왜냐면 얘네들을 인수분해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1, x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요.
네.
괜찮을까요?
네.
자, 얘도 어떤 인수를 갖고 있는 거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무조건 갖고 있는 거야.
네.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얘들아, 지금 x의 6제곱도 x의 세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1, x의 9제곱은 x의 세제곱의 세제곱 마이너스 1, x의 12제곱 x의 세제곱의 4제곱 마이너스 1, x의 15제곱은 x의 세제곱의 5제곱 마이너스 1, x의 세제곱의 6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거든.
네.
자, 얘네들은 무조건 x의 세제곱에 1을 집어넣으면 0이 되니까 반드시 x세제곱 마이너스 1이란 인수를 갖고 있을 거고요. 그렇단 얘기는 각각이 x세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으니까 누구로 나눠 떨어지겠다라는 얘기입니까? 전부 x제곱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지겠다라는 거고요.
네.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까요?
네.
그래서 그 나머지는 얼마가 되는 거야? 5가 되는 문제야.